몰라.
오늘은 우리가 창고를 정리하는 날입니다.
이거는 킹크랩 찔통.
<laughs> 킹크랩 사지도 못했잖아.
킹크랩 못 샀어, 비싸가지고.
킹크랩 뭐 찐다고 이거 사더니만 아무것도.
킹크랩 자를 접시.
아, 이걸 왜 산 거야? 식당도 아니고. 농구공이 왜 있는데 이게?
뭐 필요해.
농구공이 왜 필요해? 농구를 너 한 거를 본 적이 없는데.
오, 이거. 아우, 야, 뒤에 봐봐. 라이터 뒤에 엄청 멋있지 않아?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 거지 같은 거 이거. 뭐야 이게?
야, 너 거지 같은 거야.
허접해.
대단한 소리 하고 있었어.
연극 소품이야?
야, 아니, 이거 엄청 오래된 건데. 야, 여기 봐봐. 이름 적혀 있잖아, 여기.
언제 샀는데?
초등학교 때도 이거 갖고 다녔어.
초등학생 때 있던 게 아직까지 있으면 어떡해?
그래서 내가 여기 우리 엄마가 여기 오정환 적어놓은 거야.
어.
그래서 난 농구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갑자기 막 형들이 오정환 이렇게 불렀어.
어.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래서. 네, 이랬어?
그러면 약간 좀 쫄면서 약간 빠른 걸음으로 가야지. 야, 그건 아무나 쓰면 안 되는 거야.
왜?
어?
너 머리 들어가지도 않잖아.
마송 팔각모 알아? 마송?
마송팔강모가 뭔데?
이 장인이 있어.
이게 머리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모자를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이 장인이 손수 만드는 거야. 이 사이즈도 딱 맞춰가지고 그때 산 거야.
근데 지금은 아예 들어가지도 않잖아.
아니, 살찌니까 머리도 찌는데 어떡해.
이거 버려?
<laughs> 대단한 소리 하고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laughs> 왜?
아니, 제대로 냅둬.
왜 이거 버려?
야, 그건 아끼는 거야. 그거는 저기 따로 그 차에다 넣어놔.
왜 버린다?
이거 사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 안에 봐봐. 여기 지능사. 이거 보여 여기? 이게 중요하다고. 다 이거 다 해병, 우리 해병 선배님들은 이걸 다 안다고.
뭐?
어? 근데 지금은 이분 계시려나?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빨리 빨리.
근데 이거 버려? 이거 맞지도 않잖아.
어우, 말도 안 돼. 빨리 빨리 넣어놔. 빨리 빨리 넣어놔.
이거 왜 갖고 있는 건데?
아, 그건 진짜 진짜 비싼 거야. 이거는 진짜 비싼 거라고.
안 들어간다니까?
아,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야. 어? 이 베레모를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었다고.
그럼 누가 쓰는데?
아, 이거 국가 기밀이야.
그럼 이거는?
응?
이거는?
오, 이거 봐봐. 다리미 줄 봐봐. 장난 아닐걸? 아직도 살아있을걸? 와우, 다 구겨졌네. 봐봐, 이거 열다리미로 이거 다 한 거야.
이거 아예 안 맞잖아.
어?
안 맞아 이거.
아니, 그건 당연히 안 맞지, 지금은.
아니 이거 누가 입었는데?
<laughs> 대박이다. 이거 전역할 때 입은 건데.
이거 어떡해? 이거 버린다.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그건.
왜?
이건 나 죽을 때도 가져갈 거야.
죽을 때? 죽을 때 이거 같이 매장시켜줘?
같이 그거 해줘. 화장해줘.
얘 나한테 딱 맞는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새 거야. 오, 멋있다.
아니 이거 저기 극장에 갖다 줄까?
잘 넣어놔. 아, <laughs>
왜? 소품으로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빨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잘 넣어놔.
니 한번 입어봐.
안 맞지, 당연히. 이거 그냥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고?
응. 자, 이거 팔. 어디 있어? <laughs> 아, 나 제가 잠깐만. 아, 나 팔 꺾였어. 아, 잠깐만.
야!
필상! 다리미 줄 보여? 이거 등줄? 이거?
아니 다 펴졌는데 네가 입어서?
줄 보여?
이거 어떡해.
아, 잘 벗겨줘봐. 아, 야, 이거 땀 젖는다. 빨리 빨리 벗겨야 돼. 이거 땀 젖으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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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또 있잖아.
이거는 아마,
뭐야 이게?
이거는 한번 보자.
아 짜증난다 진짜.
와, 이거는 그냥 완전 그거. 나 그냥 입은 거. 그냥 군대 안에서 입은 거. 이거 봐봐. 대대마크 보여? 대대마크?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것도 뭐야? 이거 똑같은 게 두 개나 있잖아.
아, 이거는 야상. 이거는 봐봐. 이건 잠바야, 잠바. 아우, 야, 이게 잠바. 이거 입고 댕겨? 아, 이거 입으면 안 되지.
어우, 이거 봐봐, 한번 입어봐. 이거는 진짜 귀한 거야. 이거 돈 주고도 못 사. 이거 완전 새 거야. 이거 입어봐. 이거 잠바야, 잠바. 대박이지.
나 이거 입고 다니라고?
대박이지.
밖에 나갈 때?
이건 진짜 좋은 거야. 안에 저 내피 그 뭐라 해. 그거 아무튼 그거 입고 이거 위에 이거 입는 거야.
깔깔이?
이거는 작품. <laughs> 이건 작품이야. 이거 봐봐. 이거 동양화 전공한 친구야. 이거 이제 다 지워졌다. 이게 독수리거든. 독수리랑 용이랑 이거 청룡이랑 싸우는 거야. 이거 봐봐. 이거 다 손수 다 그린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친구는 이거 그릴 때 아무도 못 건드리게 했어. 내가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 거야. 봐봐. 이거 그림 다 들어봐. 그리고 여기 청룡인데 독수리가 지금 살짝 밀리는 거야. 여기 털 이거 날아가는 거 보이지? 이 작품이 이게 있다고. 그리고 뒤에 봐봐. 이게 상륙장갑차 보여? 동이 뜨는 순간 상륙장갑차. 이게 다 작품 의도가 있는 거야. 그냥 막 그린 게 아니야. 이거 봐봐. 이거 상륙장갑차 여기 플라잉 거 보이지? 와. 이건 못 버려.
이건 진짜 버려야 돼.
언제?
이거 진짜 버려야 돼.
아우. 안 돼, 안 돼.
버려야 돼.
안 돼. 이거 완전 새 거야, 새 거.
내 아니 만져봐. 이상한 냄새나. 축축해. 아, 썩은 내나.
뭔 썩은 내가 나. 내 잠바보다 더 새 거야.
들고 있냐.
뒤에 봐봐. 이거 물도 안 빠졌잖아. 내 잠바 지금 물 다 빠졌는데.
아니 이걸 왜 들고 다니는지 안 맞잖아. 입어봐.
어?
입어봐. 안 맞지?
<laughs> 맞아.
안 맞지?
아, 맞다니까. 이거는 사이즈 큰 거야.
입어봐. 입어봐.
8, 8. 아, 이거 맞잖아, 이거는. 아, 이건 잘 맞네.
너 그럼 겨울에 이거 입고 다닐 거야?
이거 입고 다니.
안 돼. 이거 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벗겨, 벗겨.
아, 버릴 거야.
안 돼, 안 돼. 이거 못 버려. 아, 이거 뭐 그냥.
아, 버려.
아, 그만해. 이거 가지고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아니 버린다고. 이걸 왜 갖고 있냐고.
아, 그냥 빨리, 빨리. 아, 이걸 왜 버려, 이걸.
버려야지. 뭐해 그거를. 추억으로 남기고 이제 버려.
추억으로 남기는 게 안 버리는 게 추억으로 남기는 거지.
이걸 왜 이고 지고 사냐 이 말이야. 이렇게 부피가 많이 차지하는 물건을.
아, 자, 버려.
네 스스로 버려.
아,
사진 한번 찍어줘? 핸드폰 갖고 왔어?
어. 이걸 반대로 이렇게 네가 이걸 봐야지.
여기 봐. 됐어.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버려.
사진 잘 나왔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버린다.
군대에서 첫 썼던 편지.
오, 많이도 적었네.
야, 무슨 뭐 백일장 나가?
오.
뭐야 이게?
아, 엄청 그냥 진짜 밤에 거기 침낭에서 몰래 적은 거야. 그 불 나오는 펜 가지고 편지 못 적게 했어.
이게 뭐야 이게?
몰라.
이거 보여줄까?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네 생각만 하면 왜 눈물이 나올라는지 모르겠어.
아, 그만해. <laughs> 또 나왔어.
<laughs> 내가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사랑해. 그리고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뭐?
뭐가 미안해?
네가 군대 간 게 미안한가 보지.
왜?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썼잖아.
아, 저거 빗자루 박스에 담겨 있었지. 아, 저기에다 코스트코 가방에 담는 게 나을 것 같아.
답장. 끝. 아, 시원해. 바람 엄청 시원하네. 봐봐, 정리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 끝, 끝. 하,
왜?
구름이 예쁘네.
하루 한번 기금이라도 꺼낼까?
뭐?
기금이라도 꺼낼까?
과잠바를?
응.
그럼 그냥 가서 하나 더 맞춰달라고 해. 애들한테 연락해서.
아, 입학할까? 다시 재입학?
재입학해.
몇 학번? 1, 5학번?
뭐?
1호 학번?
25학번이지 무슨 1호학번이야.
아.
뭐 10년 전으로 갈 거야?
<laughs> 25학번?
어.
오. 안녕하세요. 25학번입니다.
125살이라고 하면 믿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예쁘다.
뭐해?
예쁘잖아, 빛이. 나무에 흔들리잖아. 야, 손잡반대. 어?
낭만이 없어.
너 무슨 낭만이 있는데? 근데 마스크가 너무 작아.
아니거든.
너무 작아.
원래 이거는 작게 쓰는 거야. 원래 이거 작게 쓰는 거야, 이거는.
아, 피곤해. 참외 깎아 먹어야겠다. 지쳤어. 마이웨이 빵도 먹어야겠다. 인사해. 인사하라고.
뱀벌리.
야.